오늘은 팔월 오일 금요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회개하고 실천을 결단하는 성도. 작가 김도연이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삼십 년 뒤에 쓰는 반성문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간암으로 투병 중인 중학교 스승에게 삼십 년 전에 쓰기로 했던 반성문 오백 매를 왜 제출하지 않느냐는 꾸중을 듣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시절 주인공은 학생 잡지에서 읽은 내용을 자기의 글인 양 써서 백일 장에서 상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내 표절을 들키고 그 벌로 반성문 오백 매를 써야 했습니다. 학생 시절에 미처 다 제출하지 못한 오백 매의 반성문을 주인공은 삼십 년이 지난 후에야 병상에 있는 스승에게 제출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솔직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 왕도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이전에 통치했던 므낫세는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저버린 채 오십오 년 동안 공포 정치를 하면서 조직적으로 율법을 무시하고 어겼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자란 요시야 왕은 율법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본 그는 옷을 찢으며 회개합니다. 요시야 왕의 회개와 결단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어 회개했습니다. 서기관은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발견한 율법책을 왕 앞에서 읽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왕은 율법책을 읽고 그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므낫세 왕에 의해 전통이 끊겨 율법책의 존재를 몰랐던 요시야 왕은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율법책을 발견한 그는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 회개했습니다. 둘째, 진심으로 참회하며 회개했습니다. 율법책의 말씀을 들은 왕은 애통해하며 옷을 찢었습니다. 왕이 옷을 찢었다는 것은 극도의 슬픔과 참회의 표현입니다. 왕의 회개가 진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진심 어린 회개를 한 요시야 왕은 사람들을 시켜 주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백성과 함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했다면 그 다음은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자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입니다. 귀담아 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옷을 찢으며 회개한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통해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요시야 왕처럼 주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말씀대로 살도록 결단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고 읽기는 해도 행하지 못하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